마은혁 후보자의 임명을 협박하면서 민주당이 보이는 행태가 도저히 눈뜨고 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은 이미 변론이 종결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마은혁을 투입해서 단 한 번의 변론 절차 갱신으로 심리에 참여케 한다는 것은 직접 심리주의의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추가 시간에 심판을 매수해서 경기를 뒤집겠다는 못된 행동입니다. 이제는 민주당이 문형배 이미선 임기 연장법까지 밀어붙이겠다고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이 선출, 임명할 수 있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도록 하는 법안까지 묶어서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문형배 이미선 임기 연장법은 자신들이 경기를 이길 때까지 심판이 경기 종료 휘슬을 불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법안입니다. 여기에 상대편은 절대 선수를 교체할 수 없도록 하는 법안까지 통과시키겠다고 합니다. 상대편에는 축구 골대를, 자기 편에는 핸드볼 골대를 놓고 경기를 하자는 꼴입니다. 거기에 대통령 권한대행을 승계하는 국무위원을 차례대로 모조리 즉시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온갖 반칙을 다 동원해서 상대편 감독, 코치는 물론 선수까지 다 내쫓고 자기들만 운동장에서 설치겠다는 것과 전혀 다름이 없습니다. 민주당의 그로테스크한 행동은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것이지만 그에 대한 최종적인 책임은 헌법재판소에 있습니다. 처음에는 2월 말에 탄핵 심판을 끝낼 것처럼 달려들었던 헌법재판소가 이 눈치 저 눈치 보면서 선고를 미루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이 이리저리 날뛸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의 인내심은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국민이 헌법재판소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망나니 칼춤을 멈추게 하는 방법은 헌법재판소가 오늘이라도 탄핵심판 선고 기일을 지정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이상입니다.